2030년 현재 고요한 아침의 나라. 한강의 기적 3.0. 인구 1,000만의 작은 반도국가 대한민국이 전세계 AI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꿨다. 미국과 중국을 제치고 글로벌 AI 생태계의 중심이 된 배경에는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적 DNA가 있다. 집단 지성의 디지털 진화. 2025년 삼성의 하모니 AI는 개별 서비스가 아닌 5천만 한국인의 실시간 상호작용을 학습하는 집단 지성형 AI로 혁신을 이뤘다. 개인 프라이버시는 보호하면서 집단의 지혜는 공유하는 한국적 균형 감각이 핵심이었다. 멀티태스킹 민족의 각성. 지하철에서 웹툰을 보며 주식 앱을 확인하고 메신저로 업무를 처리하는 한국인의 극한 멀티태스킹 능력이 AI 시대의 핵심 역량이 되었다. 스탠포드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의 멀티태스킹 능력은 타국 대비 340% 높다. 빨리빨리의 재탄생. 전통적인 빨리빨리 문화가 AI 시대의 예측적 협업으로 진화했다. 한국인들은 AI의 제안을 기다리지 않고 먼저 다음 단계를 예측해 행동하며 이는 하버드에서 AI 시대의 가장 진보적 업무 방식으로 평가받았다. KAI 신드롬. 2029년 KAI가 옥스퍼드 사전에 등재되었다. 기술적 효율성과 인간적 온정을 동시에 추구하는 AI 철학으로 정의된 KAI는 전세계 47개국에서 도입되었다. 특히 정 알고리즘은 감정을 고려한 의사결정으로 전 세계적 호평을 받았다. 증명된 성과. 2030년 기준 한국의 1인당 AI 생산성 세계 1위, 글로벌 AI 특허의 28%, 투자의 35%가 한국에 집중되었다. 하지만 진짜 성과는 효율성을 넘어선 인간적 가치 실현에 있다. 한강의 기적 3.0. 1960년대 경제성장, 1990년대 민주화, 2000년대 한류에 이은 세 번째 기적이 바로 AI 르네상스다. 서울 한강변의 AI 타워들과 5천만 디지털 시민이 만들어낸 새로운 문명이다. 대한민국의 AI 혁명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다. 인간과 AI의 조화로운 공존 모델을 제시하며 작은 나라가 만든 큰 변화로 인류의 미래를 이끌고 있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는 전술 전략에 통달했으며 지구상에서 가장 유명한 KAI의 고향으로 통합니다. 이 전장에 생각 없이 뛰어들지 마십시오.